귀신이 고칼 음식점이 있다는 제보를 받고 달려갔다. 음? 여기?
유령의 집이에요. 꼭 귀신이 와서 음식 해놓고 가는 것처럼 매일 가보면 음식이 계속 쌓여있고.
손님만 항상 많고요. 주인은 못 봤습니다.
주인이 없어도 뭐 그 손님이 전부 주인이야.
직원은 있지 않을까요? 주인은 없어도.
그 비밀이 궁금하다.
아, 꼬치가 그대로 있네요.
제작진 우선 주인장 찾기에 나섰는데.
주인이 어떤 분이세요? 주인이?
여기 주인 없는데요.
주인이 없어요?
네.
혹시 아저씨 주인 아니세요?
아니에요, 나 손님이에요, 손님.
다 셀프인가 봐요?
저희도 손님입니다.
다 손님이세요?
예, 다 손님이에요.
주인은 없어도 일하는 사람
누가 주인인지 모르겠어요.
설거지는 누가요?
가시는 거예요, 이제?
예, 이제 가요. 오뎅 드시면서 한번 기다려 보십시오.
주인이 있기나 한 것일까? 아유, 답답해라. 누가 속 시원히 말씀 좀 해주세요.
저기 아무나 들어가서 주인인 척 하면.
하면서 그지? 딱 먹고.
저기 주인이세요?
아니에요.
여기 주인이세요?
아니요. 아는데요.
이 집 주인 없어요.
주인이 없어요?
네.
일단 무작정 기다려보는데.
오, 12시가 넘었네요.
한참 후에 뭔가 심상치 않은 기운이 감도는 아주머니 한 분이 나타났다.
혹시 주인이세요?
예.
계시네요, 주인이.
주인 맞으세요?
예, 예.
여태 어디 갔다 오셨어요?
왜 이렇게 가게를 비워두세요?
가게 비워둬도요. 손님들이 오셔가지고 이렇게 저가 없는 시간에도 다 드셨잖아요. 저 와서 그냥 음식 준비해놓고 그냥 드시고 가시게끔 만들어 놓고 또 저는 저 볼일 보러 다녀요.
그러면 가게에 몇 번 오시는 거예요?
그 하루에 한 2번 내지 3번.
아주머니는 살짝 들려 음식을 만들고 사라지는 치고 빠지기의 명수.
치고 빠지기.
그나저나 음식값은 어떻게 하세요?
계산은 손님들한테 맡깁니다.
손해나 보시지 않는지 걱정이 앞서는데.
계산이 할 수 있죠. 근데 돈을.
다 내고 간다고 믿어요. 100% 믿어요, 나는.
정말요? 과연 그럴지 몰래 지켜봤는데.
주인이 아줌마인 건 아시네요, 저분.
보고도 놀라운 것은 주인 없는 가게를 잊지 않고 찾는 손님들.
얼마인지는 아나요, 다?
그나저나 정말 맛나게 드시네요.
메뉴판 없는
그런데 돈은? 우와, 모두 척척 내시는데.
이번에는 아주머니 손님이 한 명 등장했는데 많이 시장하셨군요.
돈 어디 갔어, 돈?
아니, 그냥 가시나요?
그냥 가시.
그럼 그렇지. 잔돈을 받고 오셨군요.
진짜 저 잔돈은 어떻게 하는 거야?
주방까지 점령한 손님도 있는데 이제 포장까지 척척. 그럴싸한 메뉴판도 제대로 없는 분식점이지만 손님들의 눈대중 손대중이 이곳에는 곧 가격이 되고
돈도 놓고.
행여 돈 없어질까 꼼꼼히 챙겨주기까지. 이 정도면 손님에게 기쁨 주고 사랑받는 가게임이 틀림없네요. 우리 아주머니 믿음 100점 만점. 이제 익숙해진 손님들 라면 정도는 알아서 뚝딱.
야.
손님들이 이것저것 요리를 해먹는 것도 다반사라고.
야, 이거 뭐.
집에서처럼 그냥.
손님이 이런 것까지 해야 되는데도 기분은 마냥 좋은 듯.
맛있어 안 맛있어?
다 끓였어.
굿이야?
그냥 끓였어.
겁나게 맛있다.
분식점 오면 기분 좋으세요?
아, 그럼요. 우리가 좋아지잖아요.
아줌마
만나고 아, 그러시냐고 서로 악수하고 이렇게 나오면 뭐 웃으면서 나갈 수 있고.
네.
뭐 또 밥이 없으면 밥까지 안 채나 뭐.
어머머머, 설거지에서부터.
설거지까지.
아, 손님이 설거지도 해줘요?
그러니까.
네, 라면 그릇.
야.
다른 사람들이 먹은 것까지 꼼꼼히 정리하고.
와,
아, 일당 받아가셔야죠, 그럼.
정말 별나네요, 별나.
쓰레기통에도 담아주고.
이렇게 해놔야지 또 다른 사람 와도 또 그렇게 깨끗한 마음으로 또 먹고 또 나가고 그러니까.
자, 잘 먹어갑니다.